그러니까 지금의 국면은 우리 석유화학 업계의 위기가 아니라 오히려 기회인 것 같은데요.
기회죠. 저는 기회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현재 마이너스 3%에서 25% 움직일 때 이거는 일시적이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땐 기회는 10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한방의 이윤입니다. 자, 오늘은 중국과 이 중동 양측으로부터 지금 공격을 받고 있는 우리의 석유화학 산업 얼마나 위태로운 상황인지, 그리고 혹시나 여기서 기회 요인을 찾을 수는 없는지 이분께 여쭤보겠습니다. 차홍선 케미칼 에너지 투자자문 대표 함께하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 석유화학 분야 베스트 애널리스트시잖아요. 진짜 화학의 진심인 분 맞습니까?
그렇죠. 지금까지 한 29년 했으니까, 예, 그런 화학을 좋아하고 이러니까, 예, 세상을 돌리는 게 화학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려서부터 이 화학 좋아하셨어요? 전 정말 싫어했거든요, 화학 수업.
아니, 화학하고 바이오 다 좋아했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그 석유화학이라고 하면 사실 무슨 뭐 핸드폰이나 자동차처럼 눈에 딱 보이는 게 없으니까 화학 제품 어딨지? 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어디에 좀 쓰이고 있는 거예요? 석유화학 제품이라는 게.
그러니까 흔히들 보면은 이제 자동차에 들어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 내장재 다 석유화학이고, 앉아 계시는 의자 다 석유화학이고, 옷도 다 석유화학이고, 그 다음에 이제 흔히들 보면은 우리가 밥을 먹고 나서 아메리카노 한 잔, 그러니까 커피 한 잔 하시잖아요.
네. 의자? 네. 네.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담는 그릇도 화학 제품이고. 그러니까 이 세상은 화학과 철강을 빼면 남는 게 없습니다.
아니 그러면 우리의 모든 일상 소재에 다 쓰이는 그 석유화학 산업이라고 하면 뭐 불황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을 것 같고 위기라는 게 올 수 없을 것 같은데 왜 지금 위기라는 이야기가 나오는지 이 업계에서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예. 그러니까 수요가 있으면 수요가 꾸준히 올라가면은 공급을 따라서 짓는 형태가 됐었어요.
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 산업 자체는 원래 보면 유럽이나 미국에서부터 먼저 출발했습니다. 선진국이 출발했는데 그걸 이제 아시아로 넘겨줬죠. 아시아가 공장을 많이 짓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됐는데, 원래는 좀 많이 지었는, 그러니까 천천히 이제 수요를 맞춰서 꾸준히 짓다 보면 돈을 많이 벌었을 거 아닙니까?
네.
그게 이제 2017년까지의 상황이었는데, 한편으로 보면은 중국이 좀 1등 하려고 좀 무리수를 좀 그것도 있고, 두 번째, 근데 중국만의 탓은 아니에요.
예. 예.
뭐냐면은 원래는 보면은 매년 보면은 한 화학 공장이 200개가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제 예, 화학 예를 들면은 흔히들 보면 이제 대안유화 기준으로 100만 톤짜리 에틸렌 공장인데 그 기준으로 한 200개 정도가 있어요.
200개밖에 없어요? 화학 공장이 전 세계? 네.
근데 매년 10개씩 완공이 돼야 돼요. 왜냐니까 인구가 증가하고 사람들이 잘 살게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10개씩은 증가하는데, 그래서 이론적으로 10개씩을 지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지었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우리가 지금 과거 3년 놓고 보면은 우리나라는 빨리 코로나에서 풀렸는데 백신 때문에 아시아 국가들이 백신이 없었잖아요.
네.
맞지를 못했잖아요.
그랬죠.
그러니까 100만 톤, 그러니까 예를 들면 10개, 10개, 10개 하면 한 30개를 지었다는 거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런데 수요는 딱 정체돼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200개에서 230개로 갔는데 수요가 200개에서 230개로 올라와야 되는데 30개가 갑자기 이제 수요가 증발 현상?
네.
전부 다 집에만 있다 보니까 그래서 좀 힘들어진 거. 그래서 첫 번째는 중국이 좀 욕심을 낸 게 있고, 두 번째는 중국이 좀 많이 지은 그런 게 있고 10개씩 짓는데 꼭 그렇게 지을 필요는 없었는데 중국이 지었다.
네. 네.
두 번째는 코로나 때문에 수요가 없어졌다.
예.
예, 그렇게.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의 그 LCD 산업이 중국의 추격을 받았던 것처럼 지금 우리 석유화학도 또 숨은 강자가 또 하나 등장을 한 거네요.
예.
중국이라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 화학 산업의 모든 기초 산업이니까 여기서 이제 1등을 하겠다 등장한 겁니다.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석유화학이라는 게 석유, 그러니까 원유를 가지고 거기서 뭔가 물질을 뽑아내서 그걸로 뭐 의자도 만들고 뭐 자동차에 들어가는 부품도 만들고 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중국은 과거에 안 했다가 왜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럼 예전에는 왜 안 했어요? 할 수 있었으면?
2001년도 이전에는 중국이 미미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이 이제 그 개방을 했지 않습니까?
네.
2001년에 이제 WTO에 가입을 하고 미국에 의해서 가입을 하다 보니까 중국이 생산 기지로 떠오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로 이렇게 수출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화학 공장이 많이 필요하다는 걸 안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많이, 많이 짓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산업이 지금 얼마나 위태로운 상황이냐. 뭐 LG석유화학 같은 경우는 여수 공장을 매각한다라는 얘기도 있고, 뭐 롯데케미칼은 비상경영을 선포했다는 얘기, 뭐 여러 가지 흉흉한 소식들이 들리는데 좀 업계 속사정이 어떤 거예요?
예. 지금 현재 업황이 바닥이라고 보입니다. 저는.
네.
왜냐하니까 지금 코로나에서 풀렸잖아요, 아시아들이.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3년간 못한 수요가 수요 급증 현상이 일어나요.
아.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나라 기업들이 잘하는 게 보면은 더 지어버리거든요.
네.
힘들더라도.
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러니까 코로나 끝났으니까 이제 수요 급증 현상이 일어날 때 이 돈을 많이 벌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마이너스 3% 영업이익률에서 25%까지 움직여요. 근데 지금은 0%에서 마이너스 3% 사이거든요. 그 25%를 감안하면서 왜 아시아 쪽 같은 경우는 78억 인구 중에서 64억이 이게 이머징 쪽에 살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수요가 급증해서 돈을 많이 벌 거니까 오히려 증설을 더 해버리죠. 더 해버리면 되는데 이슈가 생긴 게 뭐냐면 한국이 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네.
화학기업들이. 첫 번째는 반도체 소재도 해야 되죠.
아.
그 다음에 전기자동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소재도 다 해야 되죠.
예.
그 다음에 태양광도 해야 되죠. 그 다음에 풍력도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수소도 해야 되죠.
네.
수소도 길게 보면 2050년에 보면 매출액이 1경 원까지 갑니다. 매출액이 1경 원이면 1000조의 10배잖아요.
네.
그러면 투자비도 그만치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5개 산업을 놓고 보니까 너무 좋은 산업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국면은 우리 석유화학 업계의 위기가 아니라 오히려 기회인 것 같은데요?
기회죠. 저는 기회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현재 마이너스 3%에서 25% 움직일 때 이거는 일시적이라는 거죠.
네.
그런데 왜 그러면 공장을 줄이냐면은, 자, 중국하고 중동 같은 경우는 많이 짓잖아요.
네.
지으니까, 그래, 기초 유분 쪽은 거기서 많이 커버를 해라.
기초 유분이라면 범용 제품 말씀하시는 거죠?
수요가. 그렇죠. 에틸렌이나 프로필렌 이런 것들 매년 10개씩 증가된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면 거기서 많이 해라. 근데 우리는 우리 자원, 돈으로 우리는 고부가 산업을 갈 거다.
아.
그런데 지금 보면은 미국의 정책이 뭐냐면은 첨단 제품 고부가에서는 중국보다는 한국을 선호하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다음에 중동 같은 경우보다는 우리가 고부가 쪽에서 굉장히 스페셜티라든지 노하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만의 블루오션을 찾아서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느 산업이든 추격자가 나타나면 반드시 선두주자는 새로운 기술을 업그레이드해서 치고 나가게 돼 있잖아요.
예. 예.
한 발 더. 네, 그럼 우리가 중국을 따돌릴 수 있는 스페셜티, 우리만의 스페셜티, 말씀하신 그 고부가가치 산업이라는 게 어떤 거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예. 자동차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이게 고부가치 이제 BPA 쪽으로 변했고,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폰 있지 않습니까?
네.
스마트폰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고급화되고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런 배터리 소재 같은 경우도 양극재, 음극재가 옛날에는 없었잖아요.
그렇죠.
전기차 같은 경우. 수소 같은 경우도 그런 산업 자체가 없었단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수소 산업들. 그 다음에 이제 태양광에 들어가는 소재 산업들, 아니면 태양광을 만드는 직접 산업들, 이런 것들.
네.
옛날에는 없었던 산업들이 지금 이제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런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가려면 당연히 설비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 거기에는 기업들의 비용이 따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기업 실적에는 단기적으로는 악화 요인이 될 수 있다.
네. 예.
그런 점에서 주주들이 좀 불안해하는 측면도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런데 지금 특징적인 게 뭐냐면은 이 첨단 제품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투자와 동시에 돈을 벌기 시작해요.
아.
그러니까 굳이 그럴 필요, 그러니까 뭐 수요를 기다리다 그런 게 아니고 이게 투자와 동시에 돈을 벌기 시작하니까 굉장히 좋은 산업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시차가 없다라는 거예요.
시차가 없는 거죠. 첨단 제품에 대해서는 이게 한국이라든지 뭐 일본이라든지 대만이라든지 독일을 활용하겠다는 전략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산업으로 가고 싶은 거예요.
네. 그러면 어쨌든 우리나라 석유화학 제품이 그동안 중국으로 많이 수출이 됐었는데 그럼 수출 물량은 당연히 적어질 수밖에 없네요.
예.
중국이 자체적으로 수직 계열화해서 그들이 스스로 생산을 한다고 하면 거기서 오는 타격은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크죠. 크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지금 이제 중국의 자급률이 50%에서 한 85%까지 올라갔거든요.
아.
그럼 우리가 그러면 그 지금 수출 비중인들 같은 경우는 수출을 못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여기 큰 변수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화학이 200개 공장이 필요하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미국하고 유럽을 인구를 합치면 11억 명이 되는 거예요.
예.
그죠? 11억 명이 잘 보시면 몇 개 공장이 필요하냐면 90개 공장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남아있는 공장이 110개죠. 그죠?
네.
근데 중국이 몇 개가 있냐면 중국이 원래는 45개 공장이 있어요.
예.
14억 인구에 45개가 있는데 20개는 수출을 하기 때문에 미국, 유럽 쪽 수출하는 물량이에요. 그럼 자기들 본인들 들고 있는 건 25개 공장이에요.
네.
근데 11억 명에 90개 공장이 있어야 되는데 14억 인구에 25개밖에 없는 거야.
아.
굉장히 부족하죠.
그렇죠.
중국몽이라는 게 뭡니까? 미국이나 유럽을 1인당 GDP에서 따라가겠다는 거잖아요. 자, 여기서 또 변수가 하나 생기는 게 우리나라는 5천만 명이잖아요.
네.
5천만 명이 몇 개 공장이냐면 12개 공장이 있어요.
와, 맞네요.
맞죠? 자, 인도가 인구가 몇냐면 14억 인구예요.
네.
몇 개 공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알아요. 7개.
7개.
<laughs> 네.
빙고. 그죠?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25개로 가동되고 있잖아요. 근데 인도가 7개잖아요. 그러니까 인도가 굉장히 쇼티지가 부족한 상태에서 인도 지금 화학기업들이 없어서 못 팔아요.
그래도 인도도 지금의 인도의 모습이 10년 전 중국의 모습이잖아요.
예.
그럼 인도도 10년 뒤에 자체적으로 또 생산을 할 텐데 그때는 우리가 또 다시 힘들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땐 기회는 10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화학회사들이 기초소재하고 첨단이 있잖아요. 기초소재는 이제 없어서 못 팔 것이다. 그런데 10년 뒤에는 인도도 중국처럼 되고 인도네시아, 베트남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 베트남으로 지금은 수출해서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 전개될 건데, 그런데 가동률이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예.
동남아시아에서. 그런데 10년 뒤에는 결국은 기초소재를 많이 짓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은 돈을 버는 이 캐시로 첨단으로 가는 게 맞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LG화학 같은 경우는 제일 그 알짜 자회사 있잖아요. LG 에너지 솔루션.
예. 예.
거기 지분 한 80% 들고 있잖아요.
예.
LG화학은 LG 에너지 솔루션이 배터리 잘 만드니까 거기다만 자기들 소재만 납품해도 뭐 이익 충분히 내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그거 어떻게 보세요?
수직 계열화가 돼 있죠.
네.
맞습니다. LG 에너지 솔루션이 배터리를 하잖아요. 배터리를 하기 때문에 양극재 하지 않습니까? 배터리하고 양극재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또 소재도 또 많이 전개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수직 계열화가 되는 게 참 좋죠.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옛날에 꿈이었기 때문에 계속 이제 그렇게 하고 있죠.
네. 네.
예.
그 LG화학은 한 10년 뒤에는 어떤 회사로 돼 있을 것 같으세요?
제가 볼 때는 LG화학의 목표는 이런 그 성장 산업은 지금 이제 보면 그러니까 석유가 횡보를 하기 시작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석유의 그러니까 휘발유 경유, 휘발유차 경유 차가 대체하는 시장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시장은 대부분 다 전기차가 들어갈 겁니다.
아.
들어가는데 또 있는 게 한편으로 보면은 꿈의 소재가 있어요. 그게 수소예요.
아.
수소는 모든 전력원을 다 대체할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전기차로 돈을 많이 벌 것이고 수소로 많이 투자할 것이고, 근데 또 LG화학은 또 신약 쪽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예. 아, 의약품.
그래서 의학 쪽도 들어갈 것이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꿈의 소재를 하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아주 큰 회사, 어마어마한 회사가 되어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방금 대표님께서 중동을 언급하셨어요.
네.
지금 중동에서도 그동안 기름만 팔아서도 충분히 먹고 살만했는데 그들이 기름을 뽑아낸 그 자리에서 또 뭔가를 만들면서 그들 역시 석유화학으로 눈을 돌리고 있다고 들어서 이 부분은 위험 요인 되지 않을까요?
됩니다. 근데 뭐냐면은 지금 그 석유를 가지고 얼마 정도 생활할 수 있냐, 우리가 47년을 생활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아, 예.
매장량으로 보면. 그럼 충분하잖아요.
네.
근데 47년 뒤에는 아마 이 세상은 전기차라든지 수소차가 많이 들어와 있겠죠. 태양광 풍력이라든지. 그걸 이제 중동이 아는 거예요. 근데 신규 수요는 대부분 다 지금도 전기차가 다들 이렇게 대체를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중동의 고민은 그런 겁니다. 첫 번째, 유가를 떨어뜨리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유가 떨어질 만하면 감산해버리잖아요.
아, 맞아요. 네.
줄이고, 그러다 유가가 한 80달러 유지되고, 그런데 양은 안 늘잖아요.
네.
그러면 감산을 하니까 그러니까 계속 횡보를 하는 겁니다. 여기 50년 동안 올라오다가 지금처럼 횡보하는 장이 전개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중동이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남는 석유를 가지고 뭐 할 거냐.
아. 네.
그래서 화학을 가고 싶은 거야.
그래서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중동은 뭘 만들고 있습니까?
화학 공장을 짓고 있는 거죠.
화학 공장을.
예.
그걸로 뭐 에틸렌을 생산을 한다는 얘기가 있어갖고.
그런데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범용 쪽으로 들어가는데, 그런데 이제 중동은 재밌는 게 뭐냐면은 중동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중동하면 떠오르는 게 감산이 떠올라야 돼요.
아.
그러니까 중동은 돈이 안 되면 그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렇죠.
줄여버려 그냥. 네.
가동률 줄인다는 거예요.
네.
가동률 줄이면 돈을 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중동의 위협은 크게 될 만한 요인이 아니에요.
아.
오히려 중국은 뭐냐면은 가동률 줄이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우리가 1등 할 거야.
그렇죠.
그래서 이제 미국의 옐런 재무장관이 중국을 갔지 않습니까?
네.
그건 바람직하지 못하다. 왜냐하니까 우리가 가격이 낮아지는 건 좋은데 이게 궁극적으로는 경쟁 국가들 다 이렇게 스크랩한다. 특히 유럽이 폐쇄가 되고 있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일정이 올릴 거 아니냐. 그럼 이거는 바람직하지 못하다.
예.
그래서 뭐 관세라든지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예.
자, 물론 대표님께서는 우리가 첨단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가면 오히려 이 위기가 기회가 될 거라고 하시지만 저는 오히려 그 밑단에 있는 범용 제품 쪽에서 불안한 점이요. 중동이 에틸렌 생산하기 시작했잖아요. 에틸렌은 그야말로 밀가루 반죽 같은 거 아닙니까? 그걸로 뭐 빵도 만들고 떡도 만들고 거의 모든 거에 들어가는 그런 부분에 중동이 치고 들어오면 우리가 갖고 있던 그 범용 제품의 파이도 줄어들 텐데 이 손실을 과연 어디서 메울 것인가, 그 고민은 있어야 되지 않나요?
지금 한 3년 동안은 코로나 때문에 공급이 좀 많아졌는데 이제부터는 오히려 공급 부족 상황이 전개됩니다. 중동이 지어도, 중동하고 중국이 짓지 않으면요, 여기가 오히려 폭등할 수도 있어요.
아,
오히려 지어줘야 돼요. 매년 몇 개씩 들어온다고 그랬으니까 10개씩은 지어줘야 돼요.
네.
왜냐니까 200개에서 210개, 220개, 230개 이렇게 올라가야지 그걸 안 짓게 되면요, 그게 폭등하기 때문에 힘들어져요.
네.
그래서 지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도 시장을 중심으로 엄청난 쇼티지가 발생할 것이다.
인도, 인도네시아, 베트남 공급망에서 그러니까 이머징 국가 있지 않습니까?
예.
64억 인구들은 그러니까 화학 제품은 1인당 GDP가 10,000달러일 때 가장 소비가 폭증을 하거든요.
네.
그 지역들이 지금 이제 좀 더 중진국으로 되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이게 화학 기초 소재는 중진국 제품이고요. 첨단은 선진국 제품이에요.
네.
그러니까 중진국은 공장을 안 지으면은 굉장히 부족 상태에 들어가는 겁니다.
네.
지어야 돼요.
지어야 된다.
짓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는 적절할 것이에요. 왜? 중국도 그걸 알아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기존 제품은 미국이나 유럽으로 수출하는데 신규 제품에 대해서는 미국이나 유럽이 공급망을 바꾸겠다는 거잖아요.
네.
지금도 보면은 미국 내에서 중국 제품 점유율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다른 지역에서 바꾸고 있잖아요. 인도, 인도네시아, 베트남, 멕시코, 이집트 이런 지역에서 비율이 늘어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중국도 고민하는 거죠. 왜냐하니까 중국도 지금 해야 되는 게 반도체 라인에서도 빠졌잖아요.
예.
그러니까 스스로 지금 반도체가 한 10%밖에 안 되는데 점유율이.
네.
반도체가 급한 거잖아요. 반도체가 없는 중국을 생각하게 되면 중국은 그게 더 쇼크일 거라고요.
네.
그러니까 화학과 철강 같은 경우는 오히려 생산 공장을 여기서 멈추고, 왜냐하니까 철강은 51%거든요. 전 세계 점유율이에요. 화학은 22%예요.
예.
그런데 본인들 인구보다 더 많이 된 거예요. 한 17% 인구에 야 22%, 51%면 충분하다. 근데 저기 미국이나 유럽은 이제 신규 쪽은 안 사겠다는 거잖아. 그러면 멈추고 첨단으로 가자.
네.
본인도 첨단으로 가기 때문에 급한 겁니다, 지금. 그래서 지어줘야 돼, 누군가는.
네.
그러니까 중동이 지어주면 고맙다 생각해야 돼.
<laughs> 과거 우리 차화정이라고 해서 한창 잘 나가던 시기가 있었잖아요.
그럼 그때의 어떤 영광을 오히려 되찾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 화학이.
또다시 기초 소재는 차화정이 오죠.
아,
그런데 이번에 차화정 때는 돈을 많이 벌고 빨리 고부가로 더 가버려야 돼.
예.
왜냐니까 말씀하신 대로 중국이 들어오듯이 인도도 공장을 짓는데 5년 걸리거든요.
네.
5년에서 7년 걸려요. 왜냐, 인도는 공장이 미비했기 때문에 7개밖에 없으니까 많이 지어야 되잖아요.
예. 아,
20개씩 지어야 되니까. 그러면 그걸 짓는데 걸리는 시간까지 계산해서 이제 돈을 많이 챙긴 다음에 우리는 고부가로 빨리 가버리면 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군요. 예.
거기서 시스템을 구축해버리면 오히려 진입장벽이 구축되는 거죠.
예.
그게 전략인데 화학기업들이 좋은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최근에 석유화학 업계에서 들리는 얘기들이 뭐 공장을 매각한다, 비상경영 선포했다, 뭐 주 6일 근무체제 들어간다 이런 안 좋은 소식만 들어서 정말 여기가 위기인 줄 알았는데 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 오히려 위기라기보다 기회라는 쪽에 더 무게가 실리는 것 같아서요.
화학을 오래 했던 화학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예.
마이너스 3%에서 25%대까지 움직이는 걸 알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시장이 열렸다는 걸 알잖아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벌 거라는 걸 알아요.
네.
그렇지만 지금은 0%에서 마이너스 3%, 지금은 이제 올라옵니다. 2분기 때부터는 이제 플러스로 다 진입을 해요.
예.
그게 뭐냐면 공장이 이제 부족한 상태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그 알지만은 지금 이제 그래도 5%에서 제로, 한 마이너스 2%면 그래도 나름대로 비상경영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정신 바짝 차리고 빨리 여기를 이렇게 줄일 건 줄이고 고부가로 갈 건 고부가로 가고 이래 해야 25%대보다 더 높아질 수도 있거든요.
아. 네. 그렇군요. 네. 근데 석유화학이라는 게 우리 지금 전 세계가 지향하고 있는 그 탈탄소의 흐름과는 좀 역행하는 산업이잖아요. 어쨌든 그것도 기름을 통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니까 결국은 한계, 성장의 한계가 오지 않을까, 어떤 한계점에 부딪히지 않을까 하는 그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전망하세요?
맞죠.
예.
선진국에서는 이미 줄이자고 그러는 거죠. 많이 줄이자. 그리고 보면은 그게 예를 들면은 커피 한 잔을 먹을 때도 이거 말고 <laughs> 재활용 그 컵 가져오세요 그러잖아요.
네.
근데 이제 잘 안 되는 지역이 이머징이라는 거죠.
아,
이머징 쪽에서는 이게 편하거든요.
예.
비닐이라든지 플라스틱이라든지 특히 자동차도 타고 싶은데 근데 왜 우리는 못하게 하고 벌써부터 가자고 그러냐.
네. 예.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미생물로 의해서 플라스틱을 짓게 되면은 너무 원가 높으니까 이게 화학이라는 게, 화학이라는 단어는 편리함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네.
너무 좋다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보면은 CO2를 배출하는 거잖아요. 그래도 배출하고 이제 폐기물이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선진국에서는 그러면 좋다. CO2를 배출하는 거는 CO2를 줄이는 방법을 연구를 하고 뭐 예를 CCS를 통해서 잡는다든지, 폐기물에 대해서는 이걸 가지고 다시 분해를 해서,
네. 아, CCS, 그 탄소 포집 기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CO2를 잡아내면 되니까.
예.
그래서 석유 메이저들은 CCS 연구를 많이 하거든요. 그것만 잡으면 그러면 계속해서 석유와 천연가스를 써도 되는 거 아니냐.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남는 플라스틱들은 우리가 선진국 같은 경우는 재활용 잘 하지 않습니까?
네.
모아서 다시 분해하면 다시 석유화학 제품을 만드는 recycle이 되는 거죠. recycle 산업이 선진국을 중심으로 발달하는데 emerging 쪽은 오히려 이제 쓰는데 급급한 거죠.
예, 예.
그리고 이미 저기 선진국이 많이 했으니까 우리 좀 쓸래.
네.
편리함이 우리도 좀 편하게 살아보자.
근데 이제 선진국은 계속 같이 동참을 해서 같이 가자.
그렇죠. 근데 조금 전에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던 중에 굉장히 중요한 단어를 언급하셨어요. 미생물. 그러니까 석유화학이 기존의 어떤 틀에서 벗어나서 약간 친환경, 탈탄소의 시스템으로 바꿔서 제품을 생산할 수도 있다. 즉 그 말씀이신 것 같아요. 거기에 들어가는 게 미생물이 될 수도 있고 뭐 옥수수가 될 수도 있고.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결국 바이오와 연결된다라는 그건가요?
예.
네.
그게 미국이 말하는 바이오 혁명인 겁니다. 그게 4경 원짜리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흔히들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 전 대통령도 이야기했지만, 그러니까 휘발유, 경유, 천연가스, 그다음에 석유화학을 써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물가가 가격이 낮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멀리 있는 것보다는 멀리 우아하게 사는 것도 중요한데 기후를 따지면서 지금은 다 이렇게 높은 물가 때문에 소비를 잘 못하지 않느냐.
네.
그러니까 선진국조차도.
네.
그래서 일단 쓰면서 계속 줄여나가는 방법을 연구하자. 근데 대안은 있다.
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휘발유 경유 대신에 이제 전기차를 쓴다든지 수소를 쓴다든지 그다음에 아까처럼 바이오 플라스틱을 쓴다든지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네. <laughs> 주주들 입장에서 궁금한 거 하나만 더 여쭤보면 LG화학이 그래서 결국 갖고 있는 LG엔솔의 지분을 매각할 거다라는 그 매각설도 계속 나오면서 아, 이거 혹시나 또 우리 LG화학 주가 희석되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감 있거든요. 주주들 입장에서는요. 매각할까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성장을 위한 투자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투자를 하려면은 재원이 있어야 되니까 자금이 있어야 되겠죠, 당연히.
아, 예.
예.
매각을 할 걸로 보십니까?
이게 보면은 시너지가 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양극재를 만들어서 이렇게 줘야 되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걸 고민을 하겠죠. 그 LG 엔솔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은 갑자기 물량이 쏟아지니까 그래서 보면 이게 제 3자한테 팔거든요.
네.
LG 엔솔하고 전략적 제휴를 한다든지.
네.
그래서 충격을 아주 극단적으로 최소화하거나 아니면 플러스 효과를 내려고 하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같이 배터리 사업을 하려는, 예를 들면은 LG 에너지 솔루션이 보면 배터리 회사잖아요.
네.
앞에는 이제 예를 들면 테슬라가 있는 것이고, 그럼 여기는 이제 양극재를 공급하잖아요.
네.
그러면 음극재를 공급하고 싶다든지, 분리막, 그렇죠.
아, 이게 쭉 가치 사슬이 연결이 됐군요.
그 다음에 이제 수소를 같이 하고 싶다든지, 그러면 전략적 제휴자는 그냥 지분을 취득하려고 그러거든요.
예. 네.
그러면은 한쪽에서는 돈을 그냥 얻는 거고, 한쪽에서는 전략 사업을 같이 하는 거니까, 그러면 시장에서 물량이 안 나오는 구조, 그런 걸 연구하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화학 전공이세요?
원래는 학부 전공은 바이오 경영학인데, 예, 대학원 바이오인데, 근데 이제 화학을 첫 번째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29년 동안 화학을 많이 했습니다.
아. 네. 와.
예.
그럼 직업병 같은 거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보면 <laughs> 이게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면 이제 이 플라스틱이 어떻게 만들어졌다는 걸 알잖아요.
네. 아.
잘 못 버려요. 이렇게.
그거 어떻게 활용하세요?
버리긴 버리는데, 결국은 버리는데, 야, 이거를, 이 만드는데 이 코스트가 얼마나 많이 들었는데, 이 중동 지역을 통해서 들어온 거 아닙니까?
아.
이 전쟁 위험까지 감안하면서 들어왔는데, 이걸 이제 이게 다 정류해서 에틸렌해서 만들었는데, 이걸, 와, 이거 정말 재활용해야 되는데, 근데 그것도 회사는 또 재활용하는 데가 별로 없지 않습니까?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 버리긴 버리는데, 이렇게, 아, 이게 막 버릴 게 아닌데, 그리고 이거 얼마나 많은 CO2를 만들어내는데, 이 더워 죽겠는데.
아, 그래요. <laughs> 커피를 줄여보는 건 어떠세요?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커피도 중요한 게 그 커피를 만드는 원가 60%가 예를 들면 비료 산업이거든요. 곡물이.
네.
그것도 화학이거든요.
<laughs> 기승전 오늘 화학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차홍선 대표였습니다.